캠핑제국 전국 캠핑카 팩토리 로드. 제가 지금 와 있는 곳은 경기도 남양주에 있는 BFL이라는 회사입니다. 캠핑하신 분들 대부분 아실 거예요. 버팔로. 예, 캠핑용품 판매하는 회사인데, 버팔로 캠핑용품뿐만 아니라 홈스밴이라고 자체 캠핑카 브랜드도 있어요. 예, 카라반도 수입하고 자체 모터홈도 생산하는 비에프엘, 예, 버팔로 회사입니다. 자, 이게 본사라고 하는데 제가 지금 왔어요. 보시면 이렇게, 예, 버팔로 홈스밴 제품들이 서 있고, 카라반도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수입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텐트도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고, 예, 버팔로 텐트들입니다. 그래서 여기가 본사입니다. 전시장도 있고, 아, 저쪽에 이렇게 홈스밴이 있는데 저 고객분 차 같은데 한번 가볼게요. 아, 여기 보시면 제가 알기로는 이게 4륜구동 모터홈이에요. 네, 1톤 베이스인데 이렇게 봉고 4륜구동, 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바퀴가 전륜이랑 후륜이 사이즈가 동일하죠. 그래서 복륜에다가 이렇게 4륜구동이 되어 있어서 주행 시 훨씬 안정감 있는 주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제가 설명을 좀 들어봐야 되긴 하는데, 그래서 여기 보시면 홈스밴 4WD 4륜구동이라고 써 있고요. 네, 이런 모터홈이 이렇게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AS 받으러 오신 차 같긴 한데요. 네, 이렇게 받고 관계자분을 좀 만나러 가보겠습니다. 어디 계신지. 아, 맞습니다. 이거 홈스밴은 또 버팔로 이런 것도 판매하더라고요. 이제 폴딩, 예, 텐트 같은데요. 이렇게 해서 캠플렛 오토홈스라고 써 있습니다. 아, 이게 전시장인데 용품 판매도 하고 캠핑카도 아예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아까 오토홈스 이렇게 되어 있고, 아, 저 본부장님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네, 캠핑 제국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연락드렸었죠?
아, 예.
아, 예, 네. 캠핑카가 실내에 전시가 되어 있네요.
잘 오셨습니다. 아, 예. 저희 여기 버팔로 모터홈스 전시장이고요.
네. 아, 한번 보시죠.
예, 여기는 캠핑카부터 카라반.
야. 네.
오늘 뭐 지금 바로 들어오셨지만 그대로 전시가 되어 있습니다.
네, 제가 봤는데 여기 보니까 버팔로에서 생산하는 캠핑 용품도 아예 다 판매를 하시고.
아, 예.
네.
지금 뭐 <laughs> 들어오면서 보이시듯이 이제 이건 아웃도어 의류, 캠핑용품은 이제 저 2층 공간에, 예, 그다음 뭐 텐트, 뭐 그늘막부터 등산용품, 뭐 등산화 이런 등산 장비까지.
네. 네. 2층까지. 네. 여기가 본사에서 직접 운영하는 아울렛까지 다.
아, 예, 여기가 저희 버팔로에서, 여기 버팔로 본사 건물이고요.
네.
여기 지금 1, 2층을 버팔로 전시 아울렛으로 지금 사용하고 있는 장소입니다.
자, 저희 캠핑카 팩토리 로드는 캠핑카를 보러 왔습니다.
아, 예.
그래서 물론 시청자분들이 전시 뭐 그 캠핑 용품도 보고 싶어 하시는 분도 있겠지만 오늘 목적은 이제 캠핑카를 보러 온 거기 때문에 일단 버팔로는 너무 유명한 회사라서, 근데 모터홈이랑 이제 카라반도 하시는 거를 아시는 분도 있겠지만 또 모르시는 분도 있어요.
네. 예, 예. 네. 아, 예. 아, 예. 아, 예, 예.
예, 그래서 한번 보러 왔는데 특이하게 용품을 판매하는 전시장 안에 또 갖다 놨습니다. 이렇게 캠핑카를. 네.
<laughs> 같이 쓰는 이제, 전시 공간이니까요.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같이 쓰고 있고, 요 공간 지금 매대 의류가 좀 나와 있는데요. 요건 이제 행사, 여러 행사 때문에 지금 나와 있고, 평상시엔 여기 캠핑카 다 더 전시가 되는 공간입니다.
여기가 경기도 남양주 진접. 네.
네, 진벌로 52.
주소가 네. 아, 여기서 직접 오시면 더 싸게 구매할 수 있나요?
아, 예, 뭐 오시면 저희 전시 매장이기 때문에 뭐 캠핑 용품이든 뭐 등산 용품이든 아웃도어 의류 다 시중가보다 훨씬 더 저렴하게 판매가 되고 있습니다.
네. 아, 저렴하게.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일단 제가 지금 홈스밴 밖에서 봤거든요. 요 4W 4륜구동 홈스밴 되게 특이하잖아요.
아, 예. 예, 예. 예, 예, 맞습니다.
거의 국내에서 4륜구동 이렇게 만드는 거의 없지 않나요?
4륜구동은 국내 저희가 최초고 국내 유일하게 지금 4륜구동이 나오고 있고요.
그죠? 네.
타사에는 거의 2륜구동을 그 베이스차를 사용하는데 저희는 2륜구동도 출고가 가능하지만 4륜구동까지 저희가 모델이 개발돼서 지금 보시다시피 타이어가 앞 타이어하고 뒤 타이어가 동일한 사이즈, 그 다음 복륜 작업을 해서 타이어도 바깥으로 좀 빼놓은 이 샤시 플랫폼을 캠핑카 전용 플랫폼으로 만들었다는 게 저희 차의 특징입니다.
아, 네. 요 모델이 홈스밴 HV630.
예, 홈스밴 약자 HV로 표시하고요.
네.
모델명이 630. 이 모델은 지금 이제 저희가 이륜 표시됐듯이 사륜구동이 다 가능한 모델이고요.
네.
이 레이아웃을 보시면 저희 이제 뎁스랩스, 예, 이 바디, 카라반 바디가 그대로 올라가 있는 모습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네.
그래서 안에 있는 레이아웃이라든지 가구, 인테리어, 그 다음에 모든 사양까지 다 독일 카라반 사양이 그대로 예, 접목이 되어 있다는 거 확인하실 수 있을 거예요.
나. 아, 그러니까 봉고 4륜구동에다가 그냥 카라반을 얹은 거네요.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아, 근데 여기 보면 2륜구동도 있고 4륜구동도 있네요. 선택할 수 있는 건가요?
예, 예. 선택이 가능하신 거고요.
아,
이륜구동은 지금 오토가 가능하게 나오고요.
네. 그렇죠.
지금 사륜구동은 이 현대나 기아에서 베이스차 자동이 나오지 않기 때문에 수동만 선택이 가능하십니다.
아, 수동으로. 아, 하나 궁금한 게 있습니다. 그러면 2륜으로 했을 경우에 지금 요거는 요 차는 4륜이죠.
아, 예, 사륜구동입니다.
2륜일 경우에는 뒤에 바퀴가 좀 작아지는 건가요?
예. 예, 맞습니다. 기존에 지금 캠핑카들하고 동일하게 타이어가 좀 작고 안으로 좀 들어가 있는 형태들의 이제 캠핑카는 이제 이륜구동이기 때문에 그렇고요.
기존의 그런, 네, 네, 네. 아, 음,
지금 저희 요 보시는 모델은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저희가 타이어도 앞 타이어 동일하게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지만 안에 보시면 저희가 복륜 타이어가 두 개입니다.
음, 네. 복륜이에요. 예.
예, 원래 이 사륜구동은 싱글로만 차량이 제작돼서 나오게 돼 있어요.
맞아요. 예.
근데 저희가 복륜 특장화 작업을 통해서 바깥으로 빼냈기 때문에 지금 바디하고 일면이 되는 거죠.
아, 아,
보통 이륜구동은 저희 차도 마찬가지지만 안으로 좀 들어가 있어서 바디보다는 안으로 좀 들어가 있는 형태들이기 때문에 조금 이제 주행 하실 때 주행 안정성이라든지 롤링이 조금 더 심하게 타는 거고요.
아, 그렇죠. 안정성이 좀 떨어지죠. 예. 예.
이 사륜구동이 나온 목적이 주행 안정성을 더 높이기 위해서 물론 축연장도 해서 이 축간거리, 휠베이스도 늘려냈지만 저희는 복륜 작업을 통해서 윤고를 확장한 겁니다. 그래서 이 좌우 롤링을 잡을 수 있도록 해서 주행 안정성을 극대화시킨 거죠.
자, 가격을 좀 보면요. 다 나와 있으니까 공개하겠습니다.
예. 예.
<laughs> 보면 이륜구동은 6,480만 원이고 4륜구동은 6,880만 원.
예, 예. 80만 원.
그러니까 400 차이가 나는 거네요.
만원 차이가 이제 구동 방식의 차이가 납니다.
구동 차이가 나는 거고, 이제 전장 나와 있고, 예, 전장 나와 있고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부가세 다 포함이고요.
자, 이렇게 소비자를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예, 예. 예.
자, 일단 볼게요. 외부부터. 이게 홈스밴 4륜구동, 정확한 명칭이 오토홈스네. 버팔로 오토홈스.
오토홈스. 예, 저희는 버팔로 안에 지금 카라반 캠핑카 사업부 버팔로 오토홈스에서 제작해서 지금 판매가 되고 있는 모델입니다.
네. 네. 자, 이게 베이스 차량은 봉고입니다. 네.
봉고 베이스 맞습니다.
봉고 베이스의 4륜구동 차량을 갖다가 이제 축을 연장한 건가요?
축을 연장해서 국내에서도 이제 휠베이스를 저희 가장 크게 뺐고요.
네.
750mm를 늘려낸 겁니다.
그래서 뒤에 보시면 이제 원래 복륜의 바퀴가 이제 하나인데, 원래 4륜구동 바퀴가 하나죠, 그죠?
예, 예, 싱글 타이어 하나.
네, 싱글인데 이걸 이제 두 개로 이제 아까 개조를 하셔서 연장을 하신 거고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자, 그 대신 보면 요 뒤에 모델인 요 모습은 그 독일 뭐 수입 카라반이랑 비슷한 그런 패널이에요, 그죠?
아, 예, 맞습니다.
엠보싱이라 그러나요?
엠보싱 패널.
네, 네,
그러니까 독일 그 바디 그대로 올라갔다고 이해하시면 되고요.
네.
외관에서 보듯이 내부. 지금 외관은 지금 엠보싱 패널로 해서 지금 독일 카라반들에 쓰고 있는 그 단열이 우수한 패널로 아예 장착이 그대로 완제품이 올라가는 거기 때문에 적용이 되어 있는 거고요.
아, 네.
실내도 이제 가구라든지 사양이 다 이제 독일 사양으로 되어져 있습니다.
그럼 요 패널 자체는 다 수입해서 갖고 오는 건가요?
아, 예. 패널이 그러니까 패널만 들어와서 저희가 붙인 게 아니고요.
네.
이 바디, 이 박스 형태로 안에 가구 인테리어 사양까지 완제품 카라반 들어오듯이 완제품으로 들어온 바디를 그대로 저희가 이제 도킹해서 예, 지금 제작이 되는 거고요.
네. 아. 아. 그러니까 제가 지금 멀리서 보면은 언뜻 보면은 이 카라반인가 헷갈릴 때가 있어요, 이 차가.
<laughs> 아, 예.
예.
약간 느낌이 다르죠?
예, 예.
국내에 나오는 이제 캠핑카들하고는 조금 외형에서부터 좀 차이가 좀 나실 거예요.
예. 카라반 같아요. 올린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보시면 뒤에 이제 4륜구동이다 보니까 바퀴가 좀 축이 높이가 있는 거죠.
예, 맞습니다.
높이가 있다 보니까.
아, 예. 높이도 이제 사륜구동이라 원래 이륜구동보다는 차고가 높고요.
네.
타이어의 이제 사이즈도 커졌기 때문에 차고는 이제 이륜구동보다는 조금 올라온 사양이고요.
자, 그래서 보면 이렇게 사다리를 갖다 놨어요. 올라갈 수 있게끔. 근데 평소에 사다리 타고 올라가진 않을 거 아니에요.
예, 예.
따로 발판은 없나요?
발판은 이제 모델에 따라 좀 달라지는데요.
네.
지금 저희가 바디가 완조립된 바디를 그대로 올렸기 때문에 출입문 위치가 지금 이 휠에 간섭이 있는 부분은 이 스텝, 그리고 스텝이 보관함이 여기 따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지금 전시차이기 때문에 신제품이 여기 박스로 들어가 있고요.
그 스텝이 있구나. 예. 아.
요 스텝을 그냥 도어만 열어서 펼쳐만 주시고 올라가는 모델이 지금 이게 630 모델이고요. 저희가 지금 나오는 모델 중에 또 640이라는 모델이 있어요. 640 모델은 뒤 안에 레이아웃이 싱크대가 들어가 있고 화장실 뒤에 있는 모델이에요. 그래서 싱크대 공간 바로 뒤쪽에 출입문이 요 뒤로 오게 됩니다. 그러면 요 밑에 스텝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그것도 마찬가지로 도어 타입으로 도어를 열어주시고 요 밑에서 스텝이 나오는 구조로 그 두 가지가 이제 그 차이점은 있다는 거 알아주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자 후면 잠깐 볼게요. 후면 실내 가기 전에 후면 좀 볼 텐데, 자 보시면 후면도 그냥 카라반 모습이거든요.
예. 아, 예.
네.
카라반 바디 그대로고 범퍼가 그 카라반에 쓰였던 범퍼가 그대로 들어가기 때문에 예, 아마 동일한 모습인데 차가 좀 더 카라반보다는 커지죠.
네. 네. 네.
이 밑에 스커트라든지 높이가 더 올라가기 때문에.
그렇죠. 네. 높이가. 네, 높이가 보면 outrigger가 상당히 높아요.
아, 예.
네, 상당히 높아서, 네, 되게 좀 전고가 좀 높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딴 차에 비해서.
다른 차에 비해서 지금 최저 지상고도 높고요.
네.
그 다음에 지금 이 스커트 높이를 보시면 굉장히 높은 걸 보실 수 있을 거예요.
네. 맞아요.
실질적으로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낚시하시는 분들, 뭐 캠핑하시는 분들 노지 아니면 뭐 강바닥 내려가셨을 때도 닿지 않게끔, 또 특히 요즘은 도선에서 이제 섬에 많이들 들어가시는데 도선 하실 때도 뭐 그 서해 쪽 이 차고가 좀 차이 많은데 이런 데서 뒤쪽에 이 스커트가 닿지 않게끔 예, 저희가 이제 설계가 되어져 있고.
네. 그렇죠. 아. 네, 이 정도면 오프로드 가도 웬만큼 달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예.
또 사륜구동이니까 험지도 갈 수 있을 것 같고.
네, 저희 오너분들이 실제로 오프로드 많이 다니시고요.
그럴 것 같아요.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이 또 많이 사용하고 계십니다.
네, 사륜구동이니까 아무래도 좀 주행 안정성이나 그런 게 상시 사륜구동은 아닌 거죠.
예. 상시 사륜은 아니고요.
네.
내가 이제 수동으로 예, 변환해서 넣을 수 있는 사륜구동이 채택되어 있.
바꿔줘야 되는, 네, 바꿔서. 그래도 자, 일단 올라가 보면 높이가 상당히 있습니다. 사실 한 1m 이상 되는 것 같아요, 높이가.
네, 이렇게 올라오시게 되면 출입문을 통해서 실내로 들어오실 수가 있고요.
그죠? 네. 자, 이제 안쪽 들어가 보겠습니다. 아, 그냥 카라반의 모습이네요. 아, 실내는 거의 그냥 카라반의 모습 그대로인데.
아, 예, 카라반 모습 그대로 레이아웃을 사용 그대로 했고요.
네. 벙커베드가 또 있네요, 그래도. 네.
플러스 이제 요 앞에까지가 지금 이제 카라반이라 보시면 카라반의 이제 공간, 벙커 베드 2층 공간이 더 추가가 됐으니까 공간 더 늘어났다고 보시면 되죠.
네. 네. 그렇죠. 벙커베드 또 창도 있습니다. 동그랗게.
예, 벙커 베드는 다 오픈형 창으로 지금 좌우에 환기 시설할 수 있게끔 오픈이 되어지게 돼 있고요.
네. 네. 네.
저희 이 벙커 베드의 장점 중에 하나가 보통 이 벙커 베드 고정식이 많아요. 고정해서들 쓰게끔 돼 있고 또 벙커 사이즈가 좀 작은 것들이 좀 많이 있는데 저희는 이제 카라반 바디가 폭이 워낙 좋습니다. 지금 아마 카메라 앵글에도 나오듯이 이 폭도 좋고요. 이 높이, 전고도 실내 폭이나 높이가 실내고가 좋다는 거죠. 그리고 저희 벙커 베드 장점을 설명드리면 이렇게 쇼바 타입으로 해서 저희 벙커 이 베드 자체가 이제 올라가게 돼 있어요. 요거는 저희 오너분들이 주행해서 쓰시다가 이 운전석하고 조수석하고 워킹 스루 할 수 있도록, 예, 안 그러면 이게 내려와 있다면 좀 이제 머리를 숙여서 이제 들어와야 되는 불편함이 있는데요.
그렇죠.
열고 들어오게 되면 이제 예, 바로 그냥 걸어서 계단처럼 올라오실 수 있는 거죠.
안 쓸 때 올려버리고. 네. 저 보시면 저렇게 이제 오늘 4륜구동이다 보니까 수동 기어로 되어 있고요.
아, 예, 맞습니다.
예, 운전석에서 높이가 상당히 있습니다. 올라와서 바로 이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침대, 2인 침대 이렇게 되어 있고요.
예. 예, bunk bed in 또 여기.
네, 특이하게 에어컨이 이런 또 실내 에어컨 따로 붙이셨네요. 캐리어 에어컨을.
예, 맞습니다.
네.
저희는 요 캐리어 에어컨을 기본 옵션으로 저희가 장착이 되어져 있고, 밑에 저희가 샤시 축연장을 하면서 밑에 하부 공간에 또 스페이스를 마련을 했고, 거기에 전용 브라켓을 달아서 실외기가 외부에 설치됩니다. 그래서 굉장히 조용하고 또 성능은 시원하게 또 쓸 수 있는 캐리어 에어컨을 저희 장착을 했어요.
그렇죠. 자, 여기 하단은 침대까지 높이 하나 있던데 여기 따로 용도가 있나요?
예.
여기?
아, 이 부분은 마찬가지로 이 bunk bed 열어보면 매트리스는, 예, 맞습니다.
네. 요거는 완전 카라반 스타일인데요? 갈비살, 갈비살?
예, 이 매트리스도 지금 뭐 독일에서 들어오는 그 카라반 전용 매트리스가 들어가 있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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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예, 예.
그 다음 밑에 상판이 거의 이제 합판 깔아놓은 경우들이 거의 많은데요. 이 독일 제품들은 요 갈비살 스프링이라고 하죠.
그렇죠. 예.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이제 쿠션을 받아줄 수 있게끔 이렇게 양쪽 분할돼서 좌우가 흔들리지 않게끔 분할된 갈비살이 들어가 있고요.
야, 이건 수납 공간이네요. 그럼 안에는 다.
그리고 얘를 들면 이게 수납 공간 이렇게 하면 <laughs> 잠도 주무실 수 있는데 뭐 막혀 있으니까요.
예. 여기 또 잠도 잘 수 있을 것 같은데. 들어가서. 네, 답답하긴 하겠지만.
예, 수납 공간으로 보셔야겠죠.
아, 저게 수납도가 있죠. 저 열면 열리는 거잖아요.
예, 맞습니다. 외부에 아까 우측면 조수석 바로 뒤쪽 부분에 이 서비스 도어를 열면 여기서 뭐 얼마든지 내 캠핑 짐들 또 바베큐 장비들 여기다 다 넣으실 수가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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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저것도 난방 시스템이 그 카라반처럼 돼 있네요.
아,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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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카라반의 그 장점 중에 이제 난방이 뭐 한 군데서만 나오질 않고요.
그렇죠.
이 벽면을 타고 저 덕트가 돌면서 지금 여기 보시는 침대 쪽도 보면 요 틈이 좌우 저 앞쪽에 이제 공간이 있어요.
맞아요. 예. 맞아요. 네. 예. 유럽 카라반 그대로 갖다 놓은 거네요.
예, 맞습니다. 그 공기층 그대로 따뜻한 온기가 이 바디를 싹 감싸고 이렇게 돌 수 있도록 이 지금 침대뿐만 아니라 뒤쪽 시트까지도 그렇게 다 덕트가 돌게 돼 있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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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가 그 1톤 차량에다가 이제 카라반을 얹은 모양을 한번 봤거든요.
아, 예.
국내 업체에서 만든 게 있었는데, 이거는 완전히 그냥 수입 카라반을 올린 그런 모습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아, 예, 예. 아, 예, 맞습니다.
홈스밴은.
예, 맞습니다.
예.
홈스밴은 왜 그렇게 저희가 개발을 하고 제작을 했냐면요. 아까 주행 안전성을 저희는 제일 높이기 위해서 기본적으로 이제 제일 문제점이었던 주행 안전성을 확보하기 위해서 아까 샤시에 대한 부분 뭐 축연장, 복륜 작업, 윤곽 확장을 했지만 또 위에 바디가 무거우면 또 흔들리거든요.
음. 음. 네. 그렇죠.
근데 그거를 저희는 이 원천적으로 독일 카라반 이 자재라든지 사양 안에 있는 설비 제품들이 건축용 뭐 이런 시중에 파는 제품들이 아니라 카라반 전용 제품이 들어가면서 굉장히 가볍습니다. 이 바디 또 이 목재 안에 있는 설비 자재까지. 그래서 무게를 낮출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롤링, 주행 안전성을 더 높일 수 있는 거죠.
주방도 보시면 그대로 이제 와서 3구 요거는 가스가 그러면 따로 들어가요?
3구 가스레인지. 가스는 이제 LPG.
네.
현재 지금 뭐 법안 계류 중인데요.
네.
현재 저희가 이제 이건 전시차라서 이렇게 지금 올라가 있는 상태고요.
네.
출고 시에는 요 지금 가스레인지는 예, 맞습니다.
브루스타. <laughs> 이게 원래 이제 이동형 업무차로 승인이 나기 때문에 가스를 설치할 수는 없잖아요.
떨어지고, 왜냐면 이동 업무용 차이기 때문에. 예, 맞습니다.
그죠? 이거 전시차니까 해놓으신 거고 추후에는 이렇게 나가신다는 거죠?
예, 맞습니다. 예, 요거는 이제 저희가 고정이 돼서 탈착 후에 예, 나가지고 이제 고객님들이 이제 브루스타나 이런 것들을 사용이 가능하시고요.
네. 브루스타가 쓰는 게, 네. 네.
버튼을 눌러서 그냥 독일식 도메틱사의 3way 냉장고가 장착이 되어 있어요.
네. 네. 야, 그 카라반 그대로네.
예, 모든 사양이 카라반 그대로.
네.
그래서 이것도 저희가 가스레인지가 이제 일체형이기 때문에 그대로 들어가 있는 이유가 카라반 3구 가스레인지 싱크대가 들어가 있는 것처럼 냉장고도 3way 냉장고 보시면
맞아요. 네. 카라반에서 그대로 되고. 네. 근데 3way 냉장고지만 그러면 일반적으로 사용할 때는 DC로만, DC나 AC로만, 네, 두 개로.
아, 예. DC, AC 여기 다이얼이 있어서요.
네, 그렇죠.
지금 AC, 이제 주행 시에 DC, 뭐 가스로도 사용이 가능한 냉장고지만 지금 이렇게
네. 네. 또 이제 가스는 이제 법안이 안 됐으니까 나중에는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안 되겠죠. 그래서 사용할 수 있는 냉장고.
예, 그렇게 해서 사용이 가능하신 거고요.
그리고 이제 여기 수납 공간까지. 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뭐 수납 공간들, 서랍장이라든지 예, 수납장들이 푸시 락을 통해서 이렇게 쓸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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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느낌은 완전히 이제 카라반을 그대로 올려놨습니다.
예.
예, 그런 사이즈는 카라반 중에 뭐가 있을까요? 비슷한 게 300급, 420, 예, 400급,
사이즈는 얘는 이제 420. 그러니까 카라반들 표시하는 게 이제 뭐 400급, 뭐 300급, 500급 이렇게 얘기하는데요.
네,
얘는 420.
420급.
실내 지금 저 뒤 테이블 있는 저 벽체서부터 저 원래 기존에 있던 침대 끝까지가 이제 420 사이즈로 제작이 된 거예요. 카라반에 이제 적용되는 트로마 독일식 가스히터가 들어가 있고요.
네.
가스히터에는 뭐 기본적으로 요 본체에서도 나오기도 하지만 아까 덕트가 돼 있어서 순환 방식의 요 지금 예, 환기 팬이 이제 속도 조절도 가능하고요.
네, 순환 방식, 예, 순환 방식으로. 예. 예. 요거 만약에 소비자가 바닥 난방을 원하면 설치도 가능한가요?
온해서 바닥 난방은 이제 옵션으로 추가 가능하십니다.
아, 할 수 있고. 아, 이렇게 고정식 변기네. 네, 고정식 변기가, 네.
아, 예. 아예 고정식 변기로 빌트인이 되어져 있고요.
네, 이렇게 해서 샤워할 수 있고, 네.
정화통은 외부에서 이제 뺄 수 있도록.
그렇죠. 그래서 화장실 공간이 크진 않습니다. 그래서 샤워하기에 불편함 없는 정도로.
예, 400급의 거의 기본 표준 화장실, 샤워실 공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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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안에 이제 개수대가 별도로 마련되어 있어서 간단한 세면, 또 샤워하실 때는
네.
아, 빼서 바로 할 수 있게끔.
예, 카라반 타입의 샤워기를 그대로 사용이 가능하십니다.
네, 요거는 이제 옷장이겠죠? 네, 옷장도 이렇게 해서, 야, 이렇게.
예, 맞습니다. 옷장도 한번 열어봐 드릴게요. 열면 이제 안쪽에 침대 변환할 때 쓰는 보조 매트리스가 하나 더 들어가 있고요.
네. 아, 예, 예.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요 테이블이 또 침실로 바뀌는 거죠.
아, 예, 맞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면 요 침대에서 성인 두 분, 그리고 벙커에 대해서 성인 둘, 여기서 두 명 하면은 총
2명. 벙커에서 성인 2명. 예, 성인 2명. 예, 침대 변환하면 이 폭은 다 지금 2m이기 때문에요. 성인 2명이 다 잘 수 있는 공간.
6명 취침 가능하고, 이동 시에는 5명 승차인가요?
예. 이동 시에는 얘는 지금 3인승으로 아까 나온 모델이기 때문에 예, 얘는 3인승으로 제작된 모델이라 3인 취침차고 지금 저희가 5인승도 나오고 있어요.
아, 더블 캡이 아니구나. 네. 3인 승차. 아, 맞아.
그래서 5인승은 이제 저희가 더블 캡 기반으로 제작된 차량.
그렇죠. 그러니까 4륜구동은 3인승인 거고.
아니요, 4륜구동에도 2인, 3인승, 5인승이 이렇게 나올 수 있는 겁니다.
네. 아, 5인, 네네네. 아, 그렇구나.
그건 내가 예, 선택하실 수 있게끔 돼 있어요.
아, 선택할 수 있게끔. 네.
아, 여기 이쪽에도 저희 전시 공간인데요.
아, 보시죠. 아, 여기, 아, 텐트.
한번 보고 넘어가실까요?
아, 텐트.
<laughs> 여기 이제 저희 캠플렛 폴딩 트레일러.
아, 맞습니다. 텐트. 폴딩 트레일러예요?
예, 지금 이제 저쪽 현장 가시다 보면 중앙 쪽에 로비에 하얀색 바디에 접혀져 있는 모델을 보실 수 있을 거예요.
아, 하얀 거. 예. 예, 제가 영상에서 봤습니다, 이거. 예, 이거.
예, 저희 뭐 폴딩 트레일러도 예전에 저희가 이제 개발해서 제작하던 둥지라는 모델, 지금은 이제 단종이 됐지만 그 이후에 이제 들어오는 덴마크 수입 제품 캠플렛이라는 모델.
예. 맞습니다.
이 모델은 지금 보시다시피 하얀색 바디로 접었다가 펼쳐 쓰는 이제 폴딩 트레일러고요. 원단은 이제 캔버스 재질의 원단을 사용하고 있고.
자, 이렇게 보시면 여기 캠플에서 펼쳐놓은 거죠.
예, 맞습니다.
아, 이렇게 돼 있구나. 괜찮은데요, 이것도? <laughs> 느낌은?
예, 이거 보시는 분들 많고요.
예, 예.
실제로 얘는 저희가 한 4년?
아, 요거는 그럼 별도로 판매하는 건가요?
이제 올해 5년째죠. 판매를 하면서 실유저들이 많이 쓰고 있습니다. 아, 아니요. 요 지금 키친 테이블 이 부분은 이 아까 하얀색 그 바디 본체의 뒷 범퍼 쪽이라고 보시면 돼요.
네. 네.
뒷 범퍼 쪽을 테일 램프 있는 부분을 이제 열면 도어가 이렇게 스윙 도어로 이렇게 열린 상태로 보실 수 있을 겁니다.
아.
그래서 다 차체하고 일체형이고요.
아.
그냥 열어서 쓰는 가스레인지, 싱크대, 물탱크, 그 다음에 수전 이런 것들 다 구비가 되어 있죠.
자. 아. 자, 그럼 그 폴딩 밖에서 서 있으니까 한번 보러 갈까요?
예. 아, 예.
그 펼치기 전 모습을 펼치면 이런 모습이 나오고요.
침대 둘, 키친 테이블 이렇게 해서 펼쳤습니다.
예, 예, 펼치기 전 모습을 볼게요.
예.
자, 가볼게요. 보시면, 그러니까 비에프엘은 정말 다양한 모델을 있네요.
예.
예, 단순하게, 텐트들도 보면, 예, 텐트, 배낭, 뭐 캠핑용품 다 있습니다.
저희 BFL은 원래 요 텐트, 예, 전문, 예, 등산용품.
그래서 예, 여기 오시면 더 싸게 살 수 있다고 하시니까, 예, 보시고, 아, 요거죠?
<laughs> 예, 예, 맞습니다. 여기 로비에 나오시면 여기 지금 캠플랫 폴딩 트레일러 바디를 그대로 보실 수가 있고요.
아, 네. 맞아요. 네.
이 상태로 이제 끌고 다니시고, 이 차의 가장 장점은 이제 내가 지하 주차장에 보관이 가능하다는 거.
네.
그래서 캠핑카나 이제 카라반들은 지하에 못 들어가잖아요.
네.
그런데 이 폴딩 트레일러는 지하에 주차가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렇죠.
그리고 또 견인차들이 이제 저 큰 카라반들은 뭐 조금 더 견인력이 있는 모델이 필요하지만 얘는 세단이라든지 뭐 지금 경차도 끌 수 있는 정도의 사이즈라는 거죠.
아, 경차도 가능한가요?
경차 저희 끌고 계시는 고객들이 많이 계십니다.
아, 알겠습니다. 이거 잘 봤고요.
네.
아까 펼치기 전 모습이 이겁니다. 네.
예, 맞습니다. 아까 요 도어가 테일 램프 지금 여기가 분할되어 있죠.
네. 네.
여기 이제 열리게끔 이렇게 돼서 아까 키친 테이블이 나오는 거고.
아, 아, 네. 이거 가격이 얼마입니까?
얘는 지금 아까 안에서 한번 비춰주셨는데요.
특가 아까, 예.
기본 1260만 원. 예, 저희가 지금 판매하고 있는 모델입니다.
1260만 원. 아, 예. 아주 아담하고 이쁘네요.
아, 예.
네, 근데 저렇게 넓게 펼쳐지는 것 같습니다.
어느 차에 연결해도 뭐 이쁘고요.
네.
예. 가셔서 또 펼쳤으면 아까처럼 확장된 공간을 만드실 수 있어요.
경차로도 가능하다는 거 보시고, 자, 옵션 작업실로 가볼까요?
아, 예. 경차도 가능. 그만큼 세단이 더.
네.
예, 보시죠.
자, 이제 모터홈들을 옵션 작업을 하는 가보겠습니다.
네.
아, 여기구나. 아, 여기서 카라반도 있고 모터홈도 있고 작업들을 하는 거죠?
들어오시면, 예. 여기가 이제 저희, 예, 옵션 추가적인 이제 계약 시에 뭐 용품, 뭐 액세서리 이런 이제 추가적인 옵션들을 장착할 수 있는 장소고, 여기가 이제 서울 북부 쪽 AS 센터로 저희가 지금 활용하고 있습니다.
아, 모터홈스. 아, 폴딩 트레일러 또 있네요. 이것도. 이것도.
아, 예, 요거는 아까 먼저 잠깐 뭐 말씀드렸지만 수리 때문에 지금 들어온 차량이고요.
아,
요거가 이제 예전에 저희가 초창기 개발했던 모토홈스 이제 폴딩 트레일러 둥지 390이라는 모델입니다.
초창기 모델. 아, 동지상품 아직도 쓰고 계시는구나.
예.
그래서 이제 AS를 이제 들어온 거고요.
오는 분들이 계세요. AS 들어오신.
또 카라반, 네, 이것도 AS 들어온 것 같은데.
요 이제, 예, 요것도 지금 AS 뭐 추가적인 옵션 장착하러 들어오신 거고요.
네, 그리고 그리고 이제 오토검사 아까 그,
요게 지금 이제 캠플렛 출고 차량들이 지금 준비가 되어져 있는 상태.
아, 출고. 인기가 많을 것 같아요, 이것도.
아, 이것도 텐트로 이제 캠핑하시던 분들이 이제 조금 이제 짐도 많아지고요.
네. 네.
내가 이제 불편, 짐도 집에서 오르락내리락 해야 되고 그런 부분 때문에 예, 폴딩 카고 쪽도 보시다가 이쪽으로 많이 오시죠. 짐도 실을 수 있고 내가 가서는 또 펼쳐서 바로 짐을 꺼내서 세팅이 가능하고요.
아.
그리고 들어오실 때는 그냥 지하 주차장에 보관하시면 짐도 거기 상태에서 보관하시면 되니까.
자, 그럼 비에프엘은 여기 남양주에도 있고요.
아, 예.
본사고. 또 다른 데 또 있나요? 이렇게 좀 서비스 받을 수 있는 곳이?
아, 저희 이제 대리점이 뭐 지방에 보시면 광주, 대구, 부산 이렇게 지방 대리점들이 있어서요.
네. 네.
뭐 지방에 계신 분들은 지방에서도 구입도 가능하시고 또 거기서 AS 사후 관리 다 받으실 수 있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자, 아, 옥상이에요.
네, 옥상입니다.
와, 이게 또 이렇게 전시장은 아니고 이제 뭐 이렇게 보관.
보관. 저희는 카라반을 아무래도 외부 그냥 1층에 놓게 되면 손을 탈 수도 있고 데미지 입을 수 있어서요.
네. 아,
차가 들어오게 되면 지금 올라오신 데는 뭐 일반 저 엘리베이터로 올라오셨고 화물 엘리베이터로 500급 카라반까지 저희가 이제 옥상으로 올릴 수 있게 돼 있어요.
네, 네, 네.
그래서 지금 보시다시피 옥상에 이제 카라반들을 보관했다가 계약이 되면 고객 지정이 되면 그 카라반 내려서 안전검사를 받고 옵션 작업해서 출고 그렇게 이루어집니다.
아, 네. 아, 아, 엄청 크네요, 옥상이.
예, 옥상에는 그래서 카라반들 저희가 다.
쭉 서 있네요. 이렇게 쭉 나와서 전시가 돼 있고, 요 귀여운 거, 요건 뭔가요?
네. 요게 지금 저희 버팔로 모터홈스 그 카라반 사업의 첫 제품이었던 델핀이라는 미니 카라반입니다.
델핀, 뭐 dolphin, 델핀 뭐 비슷한 건가요?
아, 예, 맞습니다.
아, 고래가 한 마리 있네요. 예.
돌고래 형상을 따서 이제 디자인을 했고요.
아, 약간 teardrop, 네, teardrop 형태의 트레일러.
teardrop 형태의 예, 국내 최초의 이제 미니 카라반이라고 보시면 이게 시작이었습니다.
아, 요게 시작이었네요. 아, 또 하나 또 전시돼 있네.
예, 예, 맞습니다.
알겠습니다. 자, 그 텐트도 보면 이렇게 다 전시해 놓으셨어요, <laughs> 밖에다가.
아, 예.
예, 버팔로 텐트들.
저기 보시면 뭐 아웃도어 캠핑 카라반 해서 저희 이제 본사 1층을 전시 매장으로 쓰고 있고 외부에도 이렇게 텐트라든지 카라반, 캠핑카를 저희가 외부 전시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네.
모델이 워낙 많기 때문에요.
그렇죠. 그렇죠.
여기 오시면 뭐 텐트서부터 뭐 캠핑카까지 뭐 카라반, 폴딩 뭐 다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마지막으로 이제 캠핑 제국을 좀 보고 오셔서 구매하겠습니다.
예, 예.
그러면 좀 뭔가 회사에서 어떤 좀 서비스를 할 수 있을지.
아, 예. 아, 캠핑 제국 보고 오시면요.
네.
뭐 오시면은 저희가 뭐 추가적인 뭐 옵션, 예, 장착을 뭐 한 가지라도 더 넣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그래서 사실 저희가 전국을 다닌 이유가 제품이 어디서 생산을 하고 어디서 판매하는지를 모르시는 분들이 많거든요.
예, 예. 예. 아, 예.
예, 그래서 전시장 가서 볼 수 있고 전시회나 열려야지 보고 하는데 그런 걸 좀 단계를 줄일 수 있으면 좋겠다 싶어서 저희가 또 다니고 있는 거니까요.
아, 예, 예. 아, 예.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오셔갖고 제품도 구경하시고 구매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예. 예.
또 그리고 또 캠핑 산업의 또 한 축으로서 또 발전하시는 모습 보여주시고 또 그런 또 기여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많이들 찾아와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예, 예. 아, 예. 알겠습니다.
오늘 정말 좋은 설명 감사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